개신교의 시작은 한 130년 전부터입니다. 현대사 100년에 개신교 없이는 우리 역사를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역사학자 이런 분들이 좀 기독교에 대해서 좀 경원시해서 우리 중고등학교 교과서에도 우리 개신교의 역할이 불과 몇 줄밖에 없어요. 그거는 상당히 편견에 빠져 있는 거지요. 우리가 현대사를 이루는데 혁혁한 공로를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한 평가를 못 받고 있지요. 예를 들어서 1919년 3.1 만세운동 때에 민족대표 33인 중에 16명이 크리스찬들이었습니다. 목사, 장로, 교인들이랬는데, 그러고 만세운동을 일으켰던 그 지도 중에 75%가 교회 중심으로 일어났습니다. 그때 뭐 유관순 같은 누나도 나오고 다 했었는데, 그런 걸 우리 후손들이 잊어버리고 지나치게 교회의 비판적인 관점이 두드러졌지요. 예를 들어서 3년 전에 KBS 뭐 기자수첩, MBC 무슨 고발 그런 프로그램에 일련의 개신교에 대한 비판 기사가, 그것도 골든아워 밤 10시 부터 한 50분간 1년에 33건의 교회를 고발, 비판하는 그 특집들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그걸 보는 국민들이 기독교가 가지는 장점, 우리 현대사에 기여했는 공로 이런 건 묻혀버리고 개신교의 그 어두운 면만 부각되니까 많이 교회가 그동안에 수세에 몰렸지요. 근데 이번에 이제 체제 문제가 일어나고 정치 문제가 두드러지면서 이번에 한국교회가 전열을 정비해서 한 20, 30년간 수세에 몰렸던 데서 공세로 나갈 전기다. 그거는 이제 민족 문제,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 질서 문제, 바른 가치관 운동을 일으키는데 교회가 완전히 새롭게 일어설 수 있는 기회지요. 이번에 나라 문제를 도우면서 기독교도 대국민 인식, 교회가 가지는 사명, 그동안에 교회가 부흥되면서 교회 울타리 안에 숨었지요. 이제는 교회 문을 열고 섬기는 정신으로 밖으로 나가야 될 때입니다. 지금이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을 합니다.